어떻게 좀비 계속 따라와! 아, 어떻게? 아, 지금 좀비 오잖아. 아, 아, 어떡하지?
야, 우리 물리는 거 아니야? 아, 안 물리는 사람도 있다던데.
아니, 좀비 안 물리는 사람이 어딨어?
아, 있대.
아, 누군데? 아,
아, 좀비가 왜 이렇게 쫓아오는 거야? 어? 좀비다. 여긴 못 오겠지? 아, 아, 어? 누구세요?
아! 에? 기침?
아, 왜 기침이 나고? 아, 왜 열이 나지?
에? 코로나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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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
아! 아, 코로나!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야, 야.
아! 아! 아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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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이상 좀비 없겠지? 아, 아, 잠깐만요. 저 엄마한테 전화 한 통만 할게요.
야, 빨리 해! 아, 아, 아,
엄마, 추석날 왜 안 내려오냐고요? 저 오늘도 알바하려고요. 알바를 왜 추석날에도 하냐고요? 엄마 병원비 해야죠. 엄마 수술비 마련하려면 열심히 해야죠. 삼백오십만 원을 어떻게 마련해요, 제가.
에이, 에이,
근데 다 필요 없어요. 이제 제가 좀비가 될 것 같거든요.
에이,
제가 좀비로 변해도 엄마 꼭 병 완쾌하시고 꼭 수술 잘 되실 거예요.
에이, 잠깐만, 어머니가 아프셔?
에?
에이, 그래도 뭐 네가 없어도 동생이 있을 거 아니야?
제가 외동아들이어도 어머니한테 최선을 다했다는 거 명심하세요.
으아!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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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동아들이야?
네.
그러니까 내가 너를 물면 집에 어머니 챙겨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네?
네.
아이, 아, 아, 아이,
끊을게요, 어머니.
에이.
안녕히 계세요.
병원비가 얼만데?
삼백오십만 원이요.
자,
어?
내 차키인데 팔아서 병원비 해.
어, 진짜요?
에이,
어, 저 앞에 있는 외제차 맞죠?
에이, 그래. 에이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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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에이, 잘못 걸렸네.
아이, 감사합니다.
에이, 에이.
아, 출근해볼까?
어, 어, 어! 잠깐만요. 어휴, 이가 심하게 썩으셨네. 안녕하세요. 제가 여기 치과 의사인데요. 제가 고통 없이 열 개 뽑아드릴게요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아휴, 오랜만에 그 썩은 이 다 뽑으니까 힘드네요. 아휴, 이 치료비는 안 받을게요. 아, 날씨 좋다. 이제 바야흐로 가을이로구나. 낙엽이 우수수 떨어지는 계절이지.
에이, 저기 혼자 있구만. 가서 물어버려야겠다. 으아!
얘들아! 빨리 오렴! 우리 삥 뜯으러 가야지. 아저씨! 아저씨, 잠깐 이리 와봐요. 아, 아저씨. 아저씨. 아이, 뭐야, 야. 얼마 있어요?
나 돈 없는데.
아이, 꼭 이런다니까. 아저씨, 뒤져서 나오면 십 원에 한 대씩이에요.
에이, 나 좀비라서 돈 없어.
뭔 좀비야?
에이,
아유, 이 얼굴 보니까 이거 어디서 또 맞았구만.
에이,
에휴, 빨리 돈 내놔요.
응?
아저씨! 아우, 역시 음악은 클래식이야. 음, 좋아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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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! 오, 발성이 장난이 아닌데? 다시 한번 해볼게요.
아,
아, 다시, 다시. 아, 오, 합, 합, 아, 오, 좋은데? 아, 발성이 장난 아닌데요? 저희가 그, 좀 있으면 콩쿠르 대회가 있어요. 거기 나가보시는 거 어떠세요? 제가 개인 레슨도 하거든요. 어, 소질 있는 것 같은데 사 회만 어떻게 한번 배워보실 생각 있으세요? 사 회에 삼십. 아, 이십, 이십, 이십.
에이, 아,
십, 십! 어, 좋네. 다시. 아, 오, 좋았어요. 어, 어떡하지? 계속 좀비가 쫓아와. 어, 어, 좀비가 어, 차에 올라탔다. 아, 아.
아! 에이, 저기 또 사람이 있다.
아, 저기요.
Nope.
아, 잠깐만요.
아! 에?
경찰입니다.
어?
아니, 지금 저 차에서 내려가지고 지금 비틀비틀 술 마셨어요?
에이, 좀비다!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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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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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
경찰서 갑시다. 경찰서 가자고! 자, 경찰서 갑시다. 아, 뭐 하는 거야, 이 사람아. 아니, 술이 아주 단단히 취했구만.
에이, 술 취한 거 아닌데요.
아, 빨리 오세요.
좀비인데요.
뭔 소리야, 이 사람. 빨리 와.
에이,
아이, 똑바로 걸어. 어, 어, 좀비가 쫓아온다.
야,
어, 안 되겠다.
에이, 어딜 도망가? 이리 와. 아이, 뭐야? 어? 아이, 뭐야? 아이, 좀 아까까지 사람이었는데? 사람 아니야? 좀비야. 에이, 빨리 가! 아이, 분명히 사람이었는데 이상하네. 에이, 에이, 에이.
아우, 갔네. 으, 흑, 으, 더러워 이거. 어우, 집에 가서 샤워해야겠다. 아유.
테리와애덤 테리와애덤 테리와애덤.